야, 이 괴물들아! 너네 양심도 없어, 이것들아. 왜 자꾸 돈을 걷어가, 이것들아. 아오, 진짜 하나님께서 왜 또 소원을 안 들어주시는 거야? 빨리 소원 이루고 싶은데 난 확실히 할 게 있다고. 왜 안 되는 건데? 제발 부탁이야. 하나님, 제 소원 이뤄주세요. 아니, 진짜 도대체 이게 무슨 꼴이야. 아주 그냥 그냥 왜 자꾸 돈을 쓰는 거야, 이것들은. 왜 자꾸 세금을 또 왜 내고, 이것들은. 아니, 그냥 다 중단시켜. 다 중단시켜. 다 중단시켜. 다 중단시키라고 했어. 아우, 정 안 되면 그냥 굶어 죽어, 이것들아. 아니, 안 되면 그냥 집에 누워있다가 그냥 굶어 죽어, 이것들아. 아우, 진짜 하나님이 보고 있잖아. 빨리 소원 이루고 싶어요. 하나님, 제발 부탁이에요. 모두 회개해요. 하나님, 제발 부탁이에요. 아오, 예수님, 제발 부탁이에요. 저 진짜 소원 이루고 싶다고요. 저 진짜 소원 이루고 싶다고요. 왜 안 되는 거예요? 하나님, 하나님, 제발 부탁이에요. 저 진짜 소원 이루고 싶어요. 소원 이루고 싶어요. 어우, 진짜 얘들아, 나한테 돈이 있었는지 알아? 자꾸 수도세를 내야 하는데 또 그 정신없어, 이것들은. 아우, 진짜 나 뭐 이런 거 돈 쓰는 돈인데 이것들은 왜 자꾸 내는 거야? 자꾸 가져가는 거야. 그냥 다 중단시켜. 다 중단시켜. 그냥 돈 이런 것들 다 중단시켜. 하나님도 그 빼서. 이 매국노들, 모두가 매국노들, 악마들이야. 하나님은 좀 그만해. 다들 왜 이런 거냐고. 다 중단해. 빨리 모두 해산해. 이 나쁜 것들, 나쁜 것들. 아오, 아오. 진짜 도대체 왜 이래야 하는 건데? 진짜 도대체 왜 이래야 하는 건데? 진짜 도대체 왜 이래야 하는 건데? 제발 부탁이야. 나 이런 꼴은 안 보고 싶어. 하나님께서 오셨으면 좋겠어. 아오, 이제 어떡해. 언제까지 이대로 살아, 진짜. 이 나쁜 것들. 아오, 진짜. 이 나쁜 것들아, 진짜 죽여버릴 줄 알아, 진짜. 진짜 광화문 경비대에다 다 매달아버려야겠네. 광화문이랑 경비대랑 다 설치해갖고 매달아버려. 가위로 찔러. 비명이라도 지르기만 해봐, 이것들아.